All, all, own, own, ope, ope.
세라샘과 함께하는 파닉스 100일의 기적 Day 58 장모음 all, own, ope입니다. 단어를 들어보세요.
Hole, mole, bone, cone, hope, rope.
이번에는 단어를 잘 듣고 큰 소리로 따라 말해보세요.
Hole, mole, bone, cone, hope, rope.
잘 따라 말해보았나요? 이번에는 단어 3개가 빠르게 지나갈 거예요. 어떤 단어인지 지나간 단어를 말해보고 그 중에 끝소리가 다른 단어를 찾아보세요. 어떤 단어가 지나갔죠? 다시 한번 보세요. 지나간 단어는
Hole, bone, cone,
hole, bone, cone. 이 중에 끝소리가 다른 단어는 hole 이겠죠? OL 뒤에 E가 오면 본인은 조용히 하면서 앞에 O에게 너 이름이 뭐야? O인데요. O, U, O 이 되죠? ON 뒤에 E가 오면 E는 조용히 하고 앞에 O에게 이름을 말하게 해서 이름 뭐죠? O, own가 되죠? OP 뒤에 E가 오면 E는 조용히 하고 앞에 O에게 이름을 말하게 해서 이름이 뭐야? O인데요. P, ope가 됩니다.
Oil, oil, own, own, ope, ope.
이번에는 단어를 잘 들어보고 가려진 글자가 무엇일지 가려진 글자를 찾아보세요.
Hole,
Hole, h, ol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H, all, ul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L이 되겠죠? 구멍이라는 뜻입니다.
Bone,
Bone, B, own, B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B, on, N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N, 뼈라는 뜻이죠.
Hope,
Hope, h, ope, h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H, ope, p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P. 희망하다, 기원하다 라는 동사로 쓰이거나 혹은 희망이라는 명사가 될 수도 있겠죠. 나머지 세 개의 단어도 잘 들어보고 가려진 글자가 무엇일지 알파벳 letter를 말해보세요.
Mole,
Mole, M, old, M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M, all, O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L, 두더지라는 뜻입니다.
cone,
Cone, K, own, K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C, own, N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N 이죠. 우리 흔히 말하는 원뿔을 말합니다.
rope,
Rope, R, ope, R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R, ope, P 소리를 나타내는 알파벳 P, 밧줄이라는 뜻입니다. 흔히 로프라고 이음절로 쓰기 쉬운데 rope, 일음절 단어예요. 이번에는 단어를 글자를 잘 살펴보고 빠르게 읽어보세요.
hole, mole, bone, cone, hope, rope.
빠르게 읽어보았나요? Hole, mole, bone, cone, hope, rope. 얼마나 빨리 읽을 수 있을지 초를 재면서 빠르게 읽어보세요. 단어를 읽으면서 무슨 뜻인지 머릿속으로 생각해보고 잘 기억이 나지 않을 때는 그림을 확인해보세요. 그림에 무엇이 보이죠? 땅 속에 뼈가 있는 것처럼 보이죠? 문장 들어보세요.
The bone is in the hole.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The bone is in the hole.
정답은 bone. The bone is in the hole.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bone, B-O-N-E, 뼈라는 뜻이죠. 뼈가 어디에 있대요? 뼈가 구멍 안에 있대요. In the hole. 우리 sight words 같이 읽어보면 in, is, the. 그 중에 무엇 무엇 안에 라는 뜻을 가진 단어 in. 문장에서 찾아볼까요? In. 책에 동그라미 하면서 문장을 다시 한번 큰 소리로 하나하나 단어 짚으면서 읽어보세요. 마지막으로 그림을 보고 그림에 맞는 단어, 첫 소리를 가진 것이 어느 것인지 연결해보고 단어를 적어보세요.
Rope, mole, cone.
잘 적어보았나요? 오늘의 활동 영상 보면서 책에 나온 단어와 다 뜬 단어가 무엇인지 찾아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